안녕하세요 여러분, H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이 세븐나이츠 팩 4팩을 샀는데요. 자, 이게 하나당 500원인데요. 제가 학교 끝나고 그냥 2,000원으로 바로 돈을 질러서 샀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세븐나이츠를 영상 시작하기 전에도 초등 애들이랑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카드에 쿠폰이 들어있다 해서 쿠폰 한번 해보려고 애들한테 말이 들어가지고 합니다. 예, 제가 만약에 쿠폰이 걸리면요, 나중에 게임으로 해가지고 게임 영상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 세븐나이츠 팩을 한번 뜯어볼 건데요. 예, 세븐나이츠 팩. 한 팩, 세븐나이츠 카드가 있으신 분은 필요 없으시면 댓글에 필요 없다고 말하시고 그냥 저한테 주세요. 하나 뜯어볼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하나만 뜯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뜯었습니다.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쿠폰 번호는 저만 보겠습니다. 쿠폰 번호, 인증번호 찍어가지고 계시고요. 자, 현상금 사냥꾼 루리, 그 다음에 매혹의 셔크바스 사라, 떠돌이 팬더 폰, 마지막이네요. 칭타오, 그냥 칭타오, 칭타오. 잠깐 확실히 한 팩 더 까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다른 카드는 쿠폰을 미리 뺐고요. 제가 카린, 코쿤, 나미, 오, 각성 나왔습니다. 각성. 각성 룩 다들 아시죠? 코스튬 입었습니다. 각성 룩, 오, 룩. 자, 그 다음에 과연 뭐가 나올까요? 또 뜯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진짜로 한번 볼게요. 진짜로 안 뜯깁니다. 자, 또 이것만 걸렸냐고. 자, 만능형 백각, 세인, 각성 세인, 스컬. 마지막으로 오, 연이 나왔습니다. 연이 사성. 자, 연이 세죠. 화질이 안 좋네요. 너무 안 좋아요. 네, 다음 팩.
각성 하나 나오고 끝나는 건가? 좋은 게. 근데 룩도 그렇게 각성 중에 숫자를 좋지도 않은 건데 왜 룩을 주는지 모르겠네요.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조커, 스모키, 마지막으로 5, 아니 4성 2정, 2정. 더 이상 찍을 게 없네. 안녕.